자, 전기 에너지 파트는 한 10분이면 정말 끝나요. 저번에 했던 내용들이 있는데요. 자, 봐봐. 먼저 저항이 좀 큰 물질 하나를 그려볼게요. 띵띵띵띵띵띵. 전구 속에 들어간 이게 저항이 굉장히 큰 물질 중에 하나였죠. 그지? 이게 누구예요? 필라멘트죠. 필라멘트. 자, 필라멘트의 일부를 이렇게 딱 확대해서 이렇게 그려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크게 그릴 수가 있을 것이고요. 일부만 확대한 거야. 그러면 여기는 원자들이 들어있고요. 원자들이 들어있고 얘는 전기가 통하는 물질이니까 자유전자도 들어있겠죠.
네.
자유전자들이 들어있습니다. 들어있어요.
내가 막 자유전자가 막 움직인다는 거예요?
자, 이쪽에다 플러스를 걸고 이쪽에 마이너스를 건다면 자유전자들이 일제히 어느 방향을 향해 갑니까? 플러스 방향을 향해서 일제히 움직이죠. 그죠? 일제히 다 이쪽으로 움직일 겁니다. 그때 마이너스 가다가 원자랑 충돌해. 빵!
그때 열이 발생하는 거예요.
여기도 빵! 충돌하죠. 충돌하는 현상을 우리는 저항이 발생했다라고 말하고, 저항이 있을 때 열에너지가 발생됩니다. 이때 발생되는 열에너지를 이렇게 불러줍니다. 전류가 흐름으로 해서 열이 발생된다. 전류의 열작용이라고 해요. 전류의 열작용. 전류가 흐르면 저항 때문에 열이 발생되는 거야. 이걸 이용하는 전기기구도 있습니다. 이 열을 이용하는 전기기구들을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 그렇죠. 전기를 걸면 열이 발생하는 기구, 전열기라고 해요. 전열기는 원하는 에너지가 무슨 에너지인 거야?
열에너지.
그치, 얘는 원하는 게 want. 내가 원하는 에너지는 열 에너지를 원하는 거야. 그치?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전구를 얘기했지만 전구가 원하는 건 열이 아니죠.
네.
그치? 그럼 전구는 전열기 아니야.
네. 되는 게 아니에요.
전구는 전열기가 아닌 거죠.
네.
그러면 대표적인 전열기들이 뭐가 있습니까? 대표적인 전열기들, 다리미, 전기 히터, 그죠?
드라이.
뭐 드라이기, 토스터기, 이런 것들이 전열기가 되겠죠. 열을 발생시키는 장치들. 자, 또 한 가지, 이때 발생되는 열에너지를 발생되는 열의 양, 그래서 발열량이에요. 발열량. 발생되는 열의 양, 발열량이라고 합니다. 발열량은 기호로 Q라고 표현해요. 그러면 Q에 대한 공식을 만들 때 Q는 어떨수록 열이 많이 날까? 첫 번째, 전류가 많이 흐를수록 열이 많이 나요.
전류가 많이
그지? 두 번째, 발열량은 전압을 많이 걸어줘도 열이 많이 나요. 왜? 전압이 많이 걸린다는 건 전류를 더 많이 밀어주는 거잖아. 그럼 열이 많이 나겠죠? 그 다음에 오랫동안 전류가 흐르면 열이 더 많이 나겠죠? 그치? 그러므로 시간에도 비례합니다. 요 세 개 다 비례하기 때문에 발열량 공식 Q는 세 개를 다 곱해요. VI, VI, T로 갑니다. Q는 VIT로 구해요. 발열량 공식, 우리가 알고 있는 세 가지 요소를 전부 다 곱하면 나옵니다. 됐죠? 발열량. 자, 발열량이라는 것은 열의 양이니까 단위는 킬로칼로리야. 킬로칼로리를 구하는 공식이 전압 곱하기 전류 곱하기 시간이라는 겁니다. 시간이 아니면 초죠. 얘는 볼트일 거고요. 암페어일 거고 얘는 S 초입니다. 와스. 그죠? 킬로칼로리를 구하는 방법은 와스. 킬로칼로리 봤어. 못 봤죠? 와스라고 해요. 아무튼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어쨌거나 발열량을 구하는 공식을 기억해야 하고요. 자, 생각해봐 이제. 전열기에서 열이 나. 열 에너지가 나와. 없던 에너지가 생긴 건가요? 아니면 다른 에너지가 전환된 건가요?
다른
다른 에너지가 전환돼서 열 에너지로 전환된 거지. 그럼 전환되기 직전의 에너지는 뭐였던 거야? 그렇죠. 전기 에너지인 거지. 전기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전환된 거죠. 그치? 그러면 열이 발생된 만큼 전기가 소모된 거지. 맞아요? 그때 소모되는 전기 에너지를 구하는 공식 역시 공식이 똑같다는 겁니다. 왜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 얘가 없어진 만큼 얘가 생기니까. 얘가 없어진 만큼 생기니까 전기 에너지를 구하는 공식도 발열량 공식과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E는 VIT라는 공식이 똑같이 나오는 거야. 우리 책에는 전기 에너지와 발열량은 비례한다고 써있죠. 전기 에너지가 없어진 만큼 열이 많이 나니까. 그죠? 전압과 발열량은 비례, 전류와 발열량도 비례, 시간과 발열량도 비례. 그러므로 VIT, 다른 말로 VAS. 그죠? 이해돼요? 표현할 수 있죠? 이건 기호로 표현한 거고, 이건 단위로 표현한 거고, 이거는 기호로 표현한 거고, 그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으면 돼요. 끝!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전기에너지 이용. 전기에너지를 이용하는 것에서 이거는 용어에 대한 개념만 정리하면 돼요. 용어. 첫 번째, 합선이라는 용어가 나옵니다. 합선. 자, 이게 전기가 흐르는 도선이 있어요. 또 다른 도선이 이렇게 같이 겹쳐 놓여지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선이 합쳐진 거지. 합선되는 겁니다. 합선되는 거. 합선되면 여기에 흐르는 전류와 여기에 흐르는 전류가 만나지. 전류 양이 두 배가 되지. 빠지직. 과전류 흐를 수 있겠죠. 그럼 합선되면 뭐가 발생돼? 불꽃이 나면서 불이 납니다. 그래서 합선되면 그래서 불이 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과전류가 흘러서. 그죠? 그죠? 그래서 합선이라는 거 주의해줘야 되고요. 두 번째 용어, 누전이라는 용어. 누전이 뭐예요? 전기가 누출되는 거야. 누수되는 거. 우리 물이 새는 걸 누수된다고 해요. 전기가 새는 걸 누전된다고 합니다. 누전되는 거. 다시 말해서 세탁기야. 세탁기를 돌려볼까? 뚜껑을 여는 순간 다시 뭐야?
그런
전기가 흘러다니는 건 세탁기에 누전된 겁니다. 걔는 분명히 회로 안에만 흘러다녀야 되는데 세탁기 전체를 흘러다니고 있는 거야. 누전되고 있는 겁니다. 누전되는 거. 특히나 물을 이용하는 전기기구 같은 경우는 누전되면, 물을 이용하는 전기기구 같은 경우는 누전되면 위험해요. 그죠? 그래서 이런 누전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또는 누전에 의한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물을 이용하는 전기기구, 예를 들어서 세탁기 같은 거 그런 거 놓인다면 세탁기는 이렇게 전선 하나를 뽑아갖고 땅에다가 접지합니다. 뭐 한다고? 접지. 세 번째 용어입니다. 접지란 용어는 누전된 전기를 땅속으로 흘려보내게 만드는 장치. 접지라고. 접지. 접하게 한다. 뭐야? 땅과 접하게 한다. 접지라고. 접지. 우리 커다란 빌딩에도 땅속으로 연결한 접지 장치가 있어요. 이렇게 생긴 거. 이게 뭡니까?
피레침.
피뢰침이죠. 피뢰침.
프랭클린
피뢰침 같은 경우가 이제 전기가 여기 빡 치게 되면은, 빡 친다? 아, 빡 쳤어요. 빡 치게 되면은 열받죠? 아무튼 빡 치면 이 전기가 여길 타서 땅속으로 흘러갑니다. 이 건물에는 영향을 주지 못하는 거야, 그지? 그리고 번개가 건물에 칠 수도 있죠. 근데 왜 굳이 여기를 칠까요? 피뢰침 끝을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피뢰침 끝에가 뾰족합니다. 뾰족한 부분을 뾰족할 첨자 써서 뾰족한 끝, 끝단, 뾰족한 끝, 첨단 부위라고 해요. 첨단 부위. 얘가 첨단 부위죠? 첨단 부위에 전하가 많이 모입니다. 상대적으로. 첨단 부위에 전하가 많이 모여. 전하가 많이 모이면 위에 있던 구름 있죠? 위에 있던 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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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가 많은 구름이 나는 플러스가 좋아. 어? 첨단 부위에 플러스가 겁나 많네? 절로 갈 테야. 빠지지지직 일로 치는 겁니다. 정. 이해돼요?
네.
우리 우산 들고 가다가 막 하는 게 우산 끝에가 뾰족해서 그래요.
그 금속, 네, 금속 지팡이도 그렇게 되는 틱이나 그런 것도.
요즘엔 플라스틱으로 막아놨죠? 맞아요. 금속 지팡이도 마찬가지로. 근데 그게 뾰족하면 뾰족할수록 번개 맞을 확률이 높은 거야. 그치? 번개 8번 맞은 사람은 아마 머리끝이 뾰족할 거예요. 옛날이고요. 우리가 앞으로 우리가 육성시켜야 될 기술은 첨단 기술입니다. 할 때 그 첨단이 바로 이거예요. 앞서가고 뾰족한 거. 이렇게 앞서가고 있는 첨단 기술. 뾰족한 최앞에 최전선에 있는 기술. 이런 걸 첨단 기술이라고 부르는 게 이거와 같은 용어입니다. 이해돼요? 첨단 기술. 뭐 첨단 산업 이런 얘기하죠. 끝을 맨 앞을 달려가고 있는 산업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자, 어찌됐건 이렇게 합선, 누전, 접지, 첨단 부위, 피뢰침이라는 용어들을 좀 살펴봤고요. 퓨즈와 누전 차단기는 뭐냐면 알고 있죠? 퓨즈 같은 경우 옛날에 혼합물 배울 때 얘는 고체와 고체 혼합물로서 녹는 점이 엄청나게 낮다. 그죠? 배웠죠?
네.
그래서 도선과 도선 사이에 퓨즈를 이렇게 연결해요. 퓨즈, 퓨즈 본 적 없을 겁니다만 이렇게 스패너, 펜치, 뭉치나 이렇게 생겨요. 이렇게 퓨즈입니다. 퓨즈 연결을 해요. 그러면 여기에 과전류가 흘러. 과전류, I! 과전류. I가 흐르면, 과전류가 흐르면 여기가 저항 때문에 열이 발생하죠.
네.
전류의 열작용으로 인해서 열에너지가 발생됩니다. 그러면 온도가 올라가지.
이게 네.
이게 끊어져 버려요. 툭. 왜? 녹는 점이 낮으니까. 그럼 더 이상 과전류가 흐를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으니까 불나지 않는 거예요. 불이 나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음.
전류가 안 흐르니까 불이 안 나겠죠. 그지? 끊어주는 거. 하지만 옛날에는 이런 퓨즈가 끊어지는 방식을 이용해서 정전을 일으켰어요. 불이 안 나니까. 하지만 이건 너무 번거롭다 그래서 지금은 첨단 기술로, 그지?
무슨
여기 I가 흐르면 여기 스위치가 툭 열려요. 스위치가. 얘 I래. 툭. 스위치가 툭 열려버리는 거예요. 스위치가 툭 열린다는 건 우리 차단기 있죠? 누전 차단기가 밑으로 툭 떨어지는 거예요.
음.
얘가 툭 떨어지는 게 이게 스위치 열리는 거 똑같습니다. 거기서 더 이상 전류가 흐를 수 없게끔 만들어지는 거지. 내가 억지로 올려봤자 다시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왜? 아직도 과전류가 흐르고 있으니까. 이해돼요? 그럴 때는 하나하나 코드를 다 꼽고 나서 나중에 하나씩 꽂으면서 과전류를 일으키는 원인이 되는 장치를 찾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계속 끊어져요. 계속 정전돼요. 이거를 누전 차단기라고 해요. 누전 차단기. 좀 진화된 거죠. 퓨즈에서 누전 차단기 쪽으로 좀 이렇게 변화된 거예요. 변화된 걸 말하고 있어요. 자, 다 배웠고요. 이제 전기 에너지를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 당연히 자기 전압에 맞는 걸 써야겠죠. 내가 110V짜리 전기기구인데 220에 연결해. 너무 세죠? 그죠? 이런 거 정격 전압이 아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정격 전압이 아니다. 얘 같은 경우가 정격 전압이 얼마냐면 써 있어요.
안 써있네요. <laughs> 정격 전압은 안 써있네요. 정격 전압은 안 써있고요. 써있어야 되는데 안 써있네요. 얘는 그래서 뭐 110이든 220이든 다 연결할 수 있다는 얘기 같아요. 정격 전압은 안 써있는데 정격 소비 전력은 써있어요. 전력. 전력은 써있어요. 전력이라는 말은 아까도 말했지만 얼마만큼의 에너지를 소모하느냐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해요. 그리고 전력이 일류라죠. 일류. 일류라고 전력하고 아주 비슷한 얘기예요. 우리 앞에서 배운 일류 있죠? 비슷한 개념이고요. 여기서는 자세히 다루고 있지 않아요. 어쨌거나 됐고요. 그래서 주전 차단기와 얘기를 했고요. 정격 전압에 맞게 사용해야 한다는 거고, I가 있는 곳에는 콘센트에 I가 이제 젓가락 같은 거 꽂으면 큰일 나죠. 그래서 안전덮개를 설치한다. 안전덮개, 덮개 이렇게 꽂아놓는 거 있죠? 안전덮개를 설치한다는 거고, 접지해야 된다는 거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6등급, 5등급이 아니라 1등급인 제품을 사용해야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봐봐. 에너지 효율 등급. 이 전구의 에너지 효율 등급이 몇 등급이냐라고 했을 때 1, 2, 3, 4, 5, 6, 1, 2, 3, 4, 5, 6 나옵니다. 이때 화살표가 얘는 4로 가 있어. 몇 등급인 거야? 4등급짜리인 거죠. 이런 표 본 적 있나요?
네.
본 적 있어요. 이런 표, 이런 표 있죠? 이런 표, 이런 표. 에너지 효율 등급표입니다. 자, 봐봐. 이 전구가 에너지 효율 등급이 4등급이란 얘기는 전기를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있지 못하다는 얘기예요. 봐봐. 이 전구는, 전구의 역할은 빛을 내는 거죠. 근데 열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다는 얘기야. 이해돼요? 원하는 건 빛인데 다른 형태로 많이 소모되고 있을 때 효율적이지 못하다고 말합니다. 자동차가 효율 등급이 4등급이야. 자동차가 원하는 에너지는 무슨 에너지야? 앞으로 가는 거. 운동 에너지죠. 얘가 연료를 태워서 운동 에너지를 내야 되는데 연료가 소모되는 건 이만큼인데 운동 에너지는 요만큼 나와. 나머지는 다 열로 빠져나가. 막 열이 엄청나. 터질 것 같아. 그죠? 이런 에너지 효율 등급이 별로 좋지 못한 그런 차라는 얘기죠. 이제 효율 등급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 에너지 효율 등급이라는 건 원하는 에너지로 몇 퍼센트나 바뀌는지, 전환되는지를 원하는 에너지로 얼마만큼이나 전환되는지를 가지고 그 비율을 가지고 에너지 효율 등급을 정한다고 보면 됩니다. 전열기는 당연히 열이 많이 나는 게 효율적인 거겠죠. 그지? 자동차는 운동 에너지로 많이 전환되는 게 효율적이겠죠.
네.
저 전구는 빛이 많이 나는 게 효율적인 거죠. 그지? 쓰는 전기보다 빛이 많이 날 때, 그죠? 이런 것이 효율적이다라고 표현합니다.
효율 등급 대신에 등급.
9등급? 효율적이네요. 공부한 시간이 이만큼인데 나는 1등급이야. 나는 6등급이야. 이거 효율적이지 못한 거죠. 그지? 공부를 했으면 시간을 투자한 만큼 공부라는 성과를 내야 되는데 시간을 투자한 만큼 게임 레벨이 올라가 있어. 이거 효율적이지 못한 거죠. 그지? 내가 원하는 게 게임 레벨은 아니잖아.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죠? 자, 사람에 따라 다르겠네요. 자, 그 다음에 LED라는 거 있어요. LED. 이거 한번 얘기한 것 같은데 LED. Light Emitting Diode. 그래서 발광 다이오드, 발광 다이오드. 발광 다이오드라 해요. 이 발광 다이오드 같은 경우는 열이 안 나요. 다 빛만 납니다. 전기 에너지가 소모되는 만큼 빛으로만 전환돼요. 열이 거의 안 납니다. 열이 거의 안 나기 때문에 효율적인, 굉장히 효율 등급이 높겠죠. 그래서 지금은 이런 에디슨이 만든 이러한 전구에서 벗어나서 뭐로 전환되는 추세다? LED로 전환되는 추세입니다. 효율적이니까. 그래서 LED 우리 많이 접하고 있죠, 이미. 여러분 핸드폰 다 LED예요. 약 뒤에서 백라이트 비춰주는 빛을 내는 기구 자체가 LED입니다. LED 판넬 앞에 LCD 액정을 놓은 거예요. LED와 LCD가 접목된 형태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전기 흡혈기라 그래서 우리가 쓰지 않는 전기기구를 계속 플러그에 꽂아놓잖아? 안 써도 계속 전기를 먹어요. 그걸 전기 흡혈기라 불러요. 그래서 안 쓰는 전기기구는 뽑아놔야 됩니다. 뽑아놔야 돼요. 그렇죠? 그래야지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 나와 있어요. 자, 오케이. 43쪽에 문제 풀어봅시다. 43쪽에 문제. 스타트. 다 배웠어요.